마무리하러 갑시다. 자는 애한테 돌진으로 가볼까요? 돌진 마무리를 콕 찔러서 죽으려나요? 가자. 돌진 찌르기. 아, 예, 아깝다. 이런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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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도 각도 재고 돌진 찌르기.
성우님이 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
아, 또, 또! 짜, 아, 짧어, 짧어. 무척 짧어. 자, 그러면 필살기로 가자! 찌르기! 아니, 안 죽네. 멋있는 마무리하는데 아깝네요. 이, 내가 멋있는 거 썼을 때 죽어줘야지 말이야. 이게 얘가 방송을 몰라. 이
하하님이 큐큐큐큐큐큐큐 성우님이 아기.
도스, 도스게, 도스게네포스가 방송을 몰라. 아, 좀 그런, 어? 죽어. 야, 야. <laughs> 결국, 결국 그 난리를 피우더니 고양이 막 타냐? 이씨, 센스 없는 녀석들. 이렇게 제가 랜스를 잘 몰라서 돌진 마무리 그거 공격 범위도 잘 몰라서.